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히브리서 13장 20절 21절. 독자 여러분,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우리 생각보다 한없이 높은 하나님의 이 약속을 크고 강한 믿음으로 받아 간직하도록 마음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히브리서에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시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그리스도께서 귀한 피를 흘리시어 우리를 위해 이루어 주신 영원한 구속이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본문에 담긴 위대한 생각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속을 위해서 이루어 놓으신 모든 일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시면서 행하는 모든 일에 오직 한 가지 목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놓으신 영원한 구속을 우리 가운데 얼마든지 자유롭게 실현하실 수 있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모든 선한 일에 완전케 하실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그렇게 완전케 되는 것인가 하는 의문에 대한 대답이 있습니다. 그것은 친히 우리 가운데서 일하셔서 우리로 당신의 뜻을 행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의 완전함에 관해서 그리고 그분을 바라보고 따르라는 부르심에 관하여 배워온 모든 교훈이 본문에서 그 절정에 달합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진정으로 의지하는 자의 모든 짐을 맡으셔서 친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이 보시기에 좋은 모든 일을 하여 주시겠다는 복된 약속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이 생각은 매우 높고 이 약속은 매우 광활하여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는 우리의 믿음을 독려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 약속은 한 가지 진리를 굳게 붙들게 합니다. 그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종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안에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할 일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자신을 다 드려서 기쁘신 대로 쓰시도록 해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해보려다가 하나님 앞에 장애를 놓지도 않고 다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친히 내 안에서 기쁘신 뜻을 온전히 이루신다는 것을 생각하고 고요히 믿음으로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